조은모 주부. 그런데 이건 봉투 아닌가요? 지출 내역을 세분화해 사용하는 봉투 살림법이 첫 번째 노하우라는데요.
카드 들고 가면 사실 10,000원, 20,000원 쓰는 거는 정말 그냥 크게 생각을 안 했거든요. 이렇게 있다 보면 1,000원만 들고 나갈 수도 있는 거고 5,000원만 들고 나갈 수도 있는 거고 하기 때문에 확실히 좀 아껴 쓸 수 있긴 하는 것 같아요.
새는 돈을 막을 수 있다는 또 다른 비결은 생활비 달력. 한 달 생활비를 30일로 나눠 하루치씩 해당
야,
진짜 대단하시네요.
날짜 주머니에 담아 사용하는 겁니다.
얼마만큼 지출을 줄이셨을까요?
25만 원 정도 줄은 것 같아요.
생활비뿐만 아니라 식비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데요. 각종 음식 재료가 빼곡히 적혀 있는 이건?
냉장고, 냉동고 안에 있는 음식들.
진짜 꼼꼼하시네요.
냉장고 속 모양대로 지도를 그려 각 재료와 음식을 메모한 건데요.
와.
근데 모르고 또 사는 경우 많잖아요.
무슨 재료가
맞아.
저러면은 저런 실수는 안 해도 되겠어요.
있는지 훤히 보이니 중복으로 구입하는 비용을 줄일 수 있다고.
그러게요.
작은 실천으로 돈까지 벌게 됐다고 합니다.
저금을 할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생겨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서울의 또 다른 가정집. 최근 결혼을 하고 신혼의 단꿈에 빠진 달콤한 세대 김은덕 씨를 만날 수 있었는데요. 하지만 그녀는 결혼과 동시에 큰 고민이 생겼다고 합니다.
저나 저희 남편이 이렇게 돈을 무턱대고 쓰는 게 아닌데 체크해보니까 보험료가 생각보다 많더라고요.
이때 꺼내든 각종 보험 가입서. 아니, 이게 도대체 몇 개예요?
보장성 보험 7개와 저축성 보험 3개, 남편 것만 든 10개.
남편 보험만 무려 10개?
지인들의 부탁을 들어주다 보니까 10개를 들어줬다고 하더라고요. 월 106만 원 정도 나가는 것 같습니다.
아우, 지출이 크죠.
106만 원이요?
예.
한눈에 봐도 중복되는 상품이 상당히 많아 보입니다.
혹시 그럼 아내분은 보험이 어떻게 되시나요?
4개 가입했어요.
두 사람이 매달 보험료로 지출하는 금액만 무려 125만 원.